어제 출시한 챗지피티 포 옴니 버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챗지피티 포를 선택을 하면 엔진을 선택할 수 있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챗지피티 포 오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텍스트가 아닌 음성으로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헤드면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 어제 출시된 너를 보고 굉장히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 너의 기능들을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줘.
물론이죠. 저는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대화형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질문에 답변하며 이미지 생성, 웹 검색, 데이터 분석 등을 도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실시간 정보 제공, 특정 주제에 대한 검색 및 분석, 그리고 원하는 이미지 생성 등이 가능해요. 필요하신 정보나 기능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메모장에 작성한 수학 문제도 추론으로 풀 수 있던데 가능해?
네, 가능해요. 메모장에 작성된 수학 문제를 텍스트로 입력해 주시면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어요. 어떤 문제를 풀어볼까요?
아, 문제를 지금 풀 건 아니고 지금은 shots에 너를 소개하는 시간이야.
알겠어요. 짧게 소개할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피티 포 옴니입니다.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질문에 답변하며 이미지 생성, 웹 검색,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것에 대해 빠르고 정확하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어떤 질문이든 자유롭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오케이. 그리고 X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눴던 대화 내용이 모두 텍스트로 보여집니다. 이상 민토레인이었습니다.